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35회가 방송되었습니다. 강차열은 동희가 마음에 들어하는 선물을 했는데요. 비싼 선물을 사는 게 아니라 할머니와 동희의 사진을 액자로 만들어 온 건데요. 할머니랑 둘이 찍은 사진이 없었던 동희는 강차열에게 너무 고마워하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 동희의 모습을 본 강차열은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복잡한 생각이 들었고요. 그동안 동희를 떠올리면서 웃음 짓고 동희를 챙겨주던 마음을 스스로도 몰랐던 거죠. 동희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단 것을 강차열이 제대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동희가 다가오는 모습만 봐도 강차열은 너무 행복해하더라고요. 이 두 사람을 보고 있으니 시청자 입장에서도 너무 알콩달콩하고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잘 지내는 두 사람에게 백승주가 서 있으니 과연 얼마나 이 행복이 오래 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한편 백승주는 인턴 직원들 평가를 제출하면서 동희에 대한 점수를 너무 안 좋게 했더라고요. 동희에 대해서 왜 이렇게 낮은 점수를 준 건지 강성욱이 백승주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동희가 대체 뭘 잘못한 건지 개인적인 감정으로 평가를 한 게 아닌지 말이죠. 강성욱은 백승주한테 솔직해지라면서 강차열이 동희를 좋아하는 것을 알고 일부러 이렇게 행동했냐고 말하는데요. 당연히 백승주는 아니라면서 그건 다 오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백승주가 동희에게 회사 일로 인해서 힘들게 할 것이 뻔하네요. 차라리 강성욱이랑 백승주랑 둘이 서로 좋아하면서 잘 되면 착한 주인공들이 힘들어질 일은 없을 텐데 말이죠. 백승주는 본인의 자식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도 모르고 남자에 빠져서 회사 일과 개인 감정 구분도 못하네요. 반면 강성욱의 엄마는 백승주를 어떻게 해서든 회사에서 내보내려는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든 백승주가 회사를 나가게 되면 그건 동희나 강차열을 위해서도 다행인 부분입니다. 물론 강성욱의 엄마 목적은 다른 거죠. 강성욱이 백승주를 혼자 좋아하고 있으니까 그걸 멈추게 만들려고 백승주를 보내려는 겁니다. 강성욱이 백승주를 포기하지 못하고 좋아하니 강성욱 엄마 입장에서는 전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왜 내 아들을 외면하느냐는 것도 있을 테고 더 좋은 집안의 여자와 강성욱이 이어지길 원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동희 고모부는 회사에서 쫓겨난 상황이 되었는데요. 회사가 어렵기도 했고 나이도 많은 입장이라 고모부는 결국 회사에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회사로 찾아가서 자신의 월급을 줄여도 상관없으니 다시 다니게 해달라 부탁했지만 소용이 없더라고요. 한편 강차열은 동희가 다른 남자 직원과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질투를 하더라고요. 동희가 같은 팀 남자 직원에게 웃어주고 즐겁게 얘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고는 강차열은 기분이 안 좋은 채로 그 자리를 나가버리네요. 질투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기도 하고 앞으로도 강차열과 동희가 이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더라고요. 반면 백승주 엄마는 장현석 앞에서 대놓고 들이대기 시작하는데요. 밤이 되면 혼자라서 외롭다고 하고 괜찮은 남자가 없고 이젠 남자를 믿을 수가 없다면서 은근히 장현석에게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 상황에 정은이가 가게로 만둣국을 먹으러 오게 되는데요. 마침 정은이는 장현석의 예전 아내가 쓴 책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장현석은 정은이에게 마음이 생기게 되고요. 한편 백승주는 강차열에게 근사한 곳에 가서 밥을 먹자고 하는데요. 분위기를 보다가 강차열에게 고백을 하려고 생각한 겁니다. 하지만 강차열은 백승주랑 밥 먹는 내내 동희만을 생각하게 되죠. 동희랑 있었던 일을 떠올리면서 더욱 좋아하는 마음을 확신하게 되네요. 그리고 백승주 앞에서 나 동희를 좋아하는 것 같다면서 말합니다. 백승주는 바로 표정이 어두워지고요. 동희에게 아들이 있다는 것을 백승주가 강차열에게 말하게 되겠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